네, 안녕하세요. 어, 영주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김유경이라고 하고요. 어, 오늘 어, 이렇게 영주 아파트 사례를 가지고 노후 공동주택의 재생과 빈집 문제에 대해서 예, 좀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자 나왔습니다. 어, 사실 이제 어, 제가 일을 한 이 업무가 이거에 한정되어 있는 건 아닌데 어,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공동 작업하면서 어, 해, 이렇게 해나온 결과물을 제가 좀 이제 어, 대신 전해준다라는 이제 그런 <laughs> 생각으로 나왔고요. 어, 그래서 어, 재생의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여기서 재생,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도시재생 재생 뉴딜 사업과 또 이제 빈집 어떤 연관관계나 상황 같은 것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생각보다 영주동이 어딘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영주동은 부산역 그 건너편에 차이나타운 있죠. 그 차이나타운 뒤쪽으로 부산 터널 그 위쪽을 따라서 형성된 경사의 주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또 인근에 유사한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네, 여기는 이제 그 가운데 이제 네, 오늘 주로 얘기할 영주 아파트가 이제 가운데 북새포로 모양으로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제 제 윗줄에 있는 예, 그 두 줄이 저희가 이 블럭, 영주 아파트 이 블럭이라고 부르고 밑에 두 줄을 이제 삼 블럭이라고 저희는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르게 된 명칭은 이제 그 좀 이따 나와서 설명드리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사무실도 사실은 어, 저 이 블럭 이 가동이라는 곳에 있어서 매일 어, 아침마다 이렇게 오르, 계단을 오르내리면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이 영주 아파트 어, 같은 이런 시험 아파트가 또 저 충혼탑 바로 밑에 있는 시민 아파트까지 해서 저희 사업지에는 이제 두 어, 개의 시험 아파트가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아파트 다 오십 년이 넘었고요. 그래서 이 오늘은 또 시간 어, 관계상 영주 아파트를 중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영주 아파트는요, 그, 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한국 전쟁 이후에 이제 그 피난민들의 정착지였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도심 구릉지마다 어, 이제 아주 뭐 민산이대를 이루면서 많은 판잣집들이 지어졌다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뭐 그 부산시에서는 새 부산 종합개발계획이라는 걸 세우게 되고요. 그 토지구획 정리 사업도 하고 고지대 재개발 사업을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홍콩같이 좀 아름다운 항구 도시를 만들고 싶다라는 그 당시 이제 시장의 의지에 따라서 판자촌을 철거를 하고요. 어, 시가 직접 계획을 해서 시 예산으로 건설하고 공급을 하는 시형 아파트가 탄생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표에 보시면 이제 영주동을 시범지구로 해서 예, 초량동, 예, 수정, 수정동, 뭐 자천, 범일동 등지에 이제 판자촌을 이제 철거하는 계획이 세워졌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사진에 보이는 것이 이제 뭐 박정희 대통령도 관심을 가지고 이제 뭐 혁명적인 뭐 이런 사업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삼십칠 개 동이 이제 아주 빠른 속도로 지어지게 돼요. 그래서 팔백팔십팔 세대가 사 층짜리 건물에 들어서게 되고 한 세대당 열한 평 정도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워낙 주거의 환경 자체가 열악했던 시대이기 때문에요. 뭐 단독 화장실을 갖추었고 뭐 이런 점 때문에 어, 원래는 이제 월부금을 이제 그 매달 치에 내면은 서서히 이제 소유권을 완전히 이전해주는 방식이었는데, 어, 기존에 살던 사람들한테는 입주금이 좀 가중했고 결국 이제 주민들 증언을 들어보면은 화이트 칼라 계층의 좀 중산층의 주거지가 예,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이런 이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블록과 삼 블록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구, 십일, 십육 블록의 왼쪽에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원래는 영주 아파트였었습니다. 이제 이러다가 세월이 이제 육십팔 년도에 지어졌으니까 뭐 육팔 아파트라고 불리면서 이제 그래도 사람들이 복닥복닥하면서 꽤 활기 넘치게 살아가는 곳이었는데, 예, 그리고 뭐 자체적으로 돈을 받아서 경비 수고비도, 경비 아저씨 수고비를 주기도 하고, 어, 뭐 잘 지내온 편이었는데, 이제 세월이 결국 흐르면서 천구백구십 년대가 들어서게 되고요. 이제 팔십칠 년에 어, 이십 년 된 이상, 이십 년 이상 된 공동주택도 이제 재건축 조합을 건설할 수 있, 어, 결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서 이 영주 시영 아파트도 결국 이 계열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그 좀 높은 아파트들이 이제 재건축이 돼서 지금 현재 동아 아파트, 금호 아파트로 지금 들어서 있고요. 어, 물론 이, 삼 블록 주민들도 같이 이제 재건축을 여러 번 추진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한 세네 번 정도 구십 년대에 이렇게 추진을 했다라고, 어, 설명을 좀 들었었고요. 어, 설계 비용에서 이제 몇 억씩 지출을 했다가 결국에 이제 좌절이 돼서 매몰 비용이 또 발생하기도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재건축 기대를 좀 접었다가 또 기대가 돼서 또 샀다가 이런 과정이 반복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어, 이제 건물도 노후도 되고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서서히 이제 빈집이 증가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글씨 작은 거에 보면 이제, 어, 주민분들이 이제 얘기해 주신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이제 특히 말씀 많이 하신 게 옥상 물수고 사 층에서부터 이제 물이 새서 내려간다, 뭐 이런 말씀. 음. 그리고, 어, 네. 주인이 살면은 느낄 텐데 타 지역에 있으니까 연락이 잘 안 된다, 뭐 이런 이제 일반적인 빈집에 대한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이천십팔 년 칠월에 영주동 이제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가 선정이 되었고요. 어, 그래서 이게 공동주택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적용된 첫 사례라고 알고 있고, 지금은 또 거의 유일한 사례라고 이제 알고 있습니다. 어, 참, 예, 쉽지 않은 <laughs> 그런, 예, 뭐 상황의 어떤 그런 사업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영주 아파트와 관련해서는 그 A 공공주거 플랫폼 사업의 그 네모 박스를 제가 파란색으로 해놨는데, 노후 공동주택 관리 지원 사업에 한정해서 그, 예, 도시재생 뉴딜 사업하고 이 빈집 문제를 좀 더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영주동이 막상 이렇게 골목을 걸어다니다 보면은, 어, 단독주택 지구는 그렇게 빈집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뭐 예쁘게 꾸미고 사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데, 유독 이 공동주택이 영주 아파트에는 빈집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 현황을, 어, 보시면 이 블럭과 삼 블럭에도 또 차이가 나는데요. 좀 더 고지대에 있는 이 블럭에는 공가율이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 또, 어, 삼 블럭에는 그나마 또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공가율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연도별로도 예, 저희 센터 선생님께서 정리를 이렇게 다 해주셨는데, 어, 이천십이 년부터 해서 쭉 봤을 때는, 예, 확실히 이제 최근에 들어서 점점 공가율이 사십 퍼센트를 좀 넘어서는, 예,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어, 음, 특히나 이제 이 블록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예, 훨씬 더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상당히 빈집이 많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일반적으로 사망을 해서 상속을 받았는데, 어, 더 이상 이제 그 집을, 어, 사용하지 않는 경우 빈집 발생하고요. 그리고 주거 환경이 악화되면서, 어, 장마철에 도저히 이제 못 살겠다 결심하고 나가시는 경우, 그리고 또 재건축을 위해서 한 번 더 시도를 해보기 위해서 매입하는 그런, 예, 어, 경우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그렇게 빈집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게 윗집의 누수를 많이 말씀을 하세요. 윗집에 누수가 발생을 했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서 샜는지를 파악하려면 집안을 좀 들어가 봐야 되는데 들어가 볼 수가 없으니까, 어, 계속 그 고치지를 못해서 또 공동의 피해가 발생한다라고 많이 호소를 하시고요. 어, 또 공용 부분을 수리를 하고 싶은데 그때 연락 및 동의의 어려움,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어, 결합이 돼서 결국 공동주택, 주택의 노후화가 촉진되고 심화되는 그런 문제를 발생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단독주택이면 정말 철거하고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 계속 같이 가야 된다는 게 공동주택의 빈집의 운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이제 다음부터는 네, 세 가지 그 사업 분류를 보면서 빈집 문제를 더 살펴볼 건데요. 네, 어, 노후 공동주택 지원 사업, 그리고 영주아파트 매입 및 활용 사업, 관리주 운영 사업에 관해서 각각 빈집 문제를 한번 연결해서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네, 영주아파트 노후 공동주택 지원 사업은요, 그 공용 부분인 옥상하고 옥상 방수를 하고, 그 다음에 표면 이제 도색을 하는, 외부 도색을 하는 크게 두 가지 사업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이 십 퍼센트만 내면 도시재생 사업비에서 구십 퍼센트 대주는 거죠. 어, 그렇게 하면 되는 사업이고, 동의서에 사인만 하면, 어, 그리고 납부만 충실하게 해주면 이 사업은 예, 공용 부분의 수리가 해결되는, 다른 이제 아파트 상황에서 보면 너무나 좋은 사업인데, 예, 근데 이게 또 추진을 하다 보니 또 역시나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생각지 못한 예, 그런 난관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현재 그 상황들을 좀 예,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어, 옥상 같은 경우 이제 보수가 시-, 어, 시급한 이런 상황이고, 또 공가의 경우 이제 시간이 오래 흐른 곳은 예, 좀 이렇게 안 좋은 상황, 바닥이 부서지고 이제 누수 문제가 방치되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동의서를 받는 것이 제일 관건인데요. 어, 저희 센터 선생님들이 열심히 우편으로 이 차 발송까지 다 일일이, 어, 하셨는데, 어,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이제 빈집 때문에 지금 이 사업이 진행이 뭐 힘들다라는 것은 또 결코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그 빈집이 그 원인 중에 하나는 될 수 있다는 건데요. 그것을 이제 그 표에 보시면은 동의율이 거주 세대인 경우에는 한 반 정도는 그래도 동의를 해주셨는데, 빈집 세대인 경우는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만 그 동의서가 이제, 어, 저희 센터로 발송이 돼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상황을 보면 역시나 이제 빈집 세대인 경우에 저희가 그 연락하시는 방법이 한정적이에요. 뭐 연락처를 혹여나 주민분으로부터 해서 알았다 하더라도 저희가 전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등기부 등본상에 있는 주소로 우편을 보내는 것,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좀 동의율을 올리는데 선생님들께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어, 요건 이제 밑에 거는 <laughs> 좀 경험적인 그런 이야기인데요. 재건축 시도하고 또 빈집 증가가 상관관계가 좀 느껴지는, 경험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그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법 상에서 소규모 재건축 제도가 도입되면서요. 이제 뭐 절차가 좀 간편하다더라, 빨리 용적률도 끌어올려서 빨리 지을 수 있다더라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부동산 이 스티커가 여기저기 좀 많이 붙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민분들이 그걸 막 또 마음에 안 드는 주민분들은 그걸 또 떼가지고 어, 떼어 다닌다고 막 얘기하시고, 또, 어, 복덕방 한 군데는 자꾸 몇, 몇 채 사서 빈집으로 놔두지 말고 내가 좀 세를 좀 어떻게 놔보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상황인데 결국에 이제, 어, 굉장히 간단해 보이죠. 자부담 십 퍼센트만 충족하면 된다라는 것이 이 공동주택에서는 상당히, 예, 어려운 점입니다. 이게 지금 단독주택집 수리를 할 때 적용하는 그 가이드라인하고 같은 가이드라인을 적용하다 보니까요, 공동주택의 특성을 반영을 하지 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거의 이제 그 낸 만큼만 이제 그 퍼센티지를 맞춰서 사업비를 받을 수 있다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주민분들은 또 기존에 동의하시던 주민분들 또 의욕도 좀 저하가 되죠. 그래서 다 그 사업비만큼 다 받아서 수리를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이제 뭐 옆집이나 아니면 비어있는 또 그 집이나 연락이 안 돼서, 어, 이게, 음, 잘 안 될 것 같, 어, 이게 동의율이 많이 높이 올라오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좀 실망하시는 부분이 있고, 또 공정성에 대해서 이게 내 집이면 얼마가 되든 십 퍼센트 내고, 어, 내 집이 막 번듯해지니까 너무 좋은데, 어, 나는 냈는데, 어, 저 집은 안 냈, 안 냈나? 뭐 이렇게 냈나 안 냈나도 지금 많이 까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그거에 대한 의문 제기, 왜 나만 내야 돼? 라는 걸로 결국 귀결이 돼버리는 거죠. 예. 그렇다고 당장 막 우리 집에 막 뭐가 딱 되는 것도 아닌데, 내부 수리하는 것도 아닌데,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게 그 등기부 등본상의 우편 발송의 방법이 없다 보니까 이게, 어, 점점 이 동의율을 이제 또 발송하고 또 발송한다고 해서 동의율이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예, 저희도 지금 고민이 좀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면 수리가 또 지연되니까 장마철 또 거치면서 주거환경은 악화되고 빈집 증가의 악순환이 되지 않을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제 이런 빈집을 이제 그 지자체에서 저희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매입해서 활용하는 사업인데요. 어, 이제, 어, 지금 같은 경우 상반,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세 세대를, 세, 세 개 이제 집을 매입을 해가지고 리모델링 공사를 완료했고, 어, 지금 문화예술가 레지던시 그리고 저희 센터 사무실 등으로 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번에 선정된 영주 맨션이라는 여성예술가 요 이제 그 두 분의 모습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분들이 여성예술가들을 위한 공부 워크숍을 했던 영주 아파트에서 워크숍을 했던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어, 이 공동, 어, 노후 공동주택 매입 및 활용에서는 이 그 처음에는 이거를 막 한 라인을 쫙 사서 어, 통으로 개방까지 싹 다 뭉쳐서 정말 좀 재생의 어떤 시범 케이스로 보여주면서 기존 주민들의 변화도 좀 기대해 보고자 했는데 어, 이게 결코 예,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에서 뭐 살려고 하면 이게 가격이 자꾸 예, 높은 가격, 그렇게 안 되는데도 높은 가격을 자꾸 부르고 어, 또 재건축 이슈까지 겹치고 북한 개발한다더라 뭐 이런 말까지 나오니까 요즘 예, 추가 매입이 지금 어렵고 음, 그리고 이제 빈집의 경우 장기간 방치가 되면은 리모델, 리모델링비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상승이 되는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예, 어, 빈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제 예, 모든 빈집에 다 적용하기 좀 힘들다라는 이제 그런 점이 있겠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이렇게 공간이 생김으로 해서 어, 좀 새로운 사람들이 오고 커뮤니티 활동이 일어나고 하니까 주민분들은 뭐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리 지원 운영 프로그램인데요. 예, 그래서 이게 좀 입주자 입장을 대변할 그런 그 입주자 대표 회의를 한번 구성해 보자라고 해서 지금 살고 계신 주민분들 위주로 어, 그, 그 센터에 자주 모이셔가지고 지금 논의를 하고 계십니다. 네, 그, 그동안은 관리사무소도 없었고 관리비도 내지 않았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어, 관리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간다는 것 자체를 좀 낯설게 받아들이시기도 하고 어, 또 재건축이 여러 번 무산되다 보니까 좀 서로 믿지 못하는 이제 신뢰관계 회복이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현재는. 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가운데 사진은 스스로 배워서 고쳐보는 집수리 교육이라고 예, 또 센터에서 어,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뭐 당장은 이제 수리가 가능한 그런 뭐 방충망 교체라든지 뭐 스위치 교체, 어, 엘이디 등 교체 같은 것들을 이제 배우면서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그래서 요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집수리에 좀 취미도 있으시고 봉사에 좀 뜻을 가진 분들도 어, 한두 분 또 발굴이 되고, 근데 이제 결국은 그거죠. 이걸 어, 진짜로 어, 계속적으로 지속할 수 있느냐, 있느냐라는 점에 있어서는 이제, 어, 이제 일단 입주자 대표회의를 중심으로 해서 좀 이게 뭔가 뜻이 좀 모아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저희가 공동주택관리법 상에는 삼백 세대 이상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이 블럭, 삼 블럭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어, 의무관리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입주자 대표회의를 만들었어도 이게 이제 어떤 음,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위상에 대한 고민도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도 이제 같이 아파트에 사무실 있으면서 보면은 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파트에 대한 상당히 애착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정말 좁은 땅에도 다 뭔가를 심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그 세로로 된 사진을 보면 네, 정말 처음 보는 꽃들이 너무 많고, 네, 텃밭도 정성들여 가꾸셔가지고 저희 나눠주시기도 하고 그런데요.
그래서 이게 뭐 사시는 분들이라고 해서 뭐 무조건 재개발 반대, 반대한다라는 건 아니고 또 그걸 추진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도 여전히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도 하시는 말씀이 근데 되면 좋겠지만 언제 될지 모르지 않느냐. 근데 언제 될지 모르는데 이걸 그냥 빈집 껴안고 계속 이렇게 노후되면서 어, 살아서 될까. 도시재생 사업이 들어온 거는 그래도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은 좀 살아갈 수 있어야지 어, 되지 않겠나. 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네, 저희 센터 열심히 또 해야죠. <laughs> 네. 그래서 이 사진은 그 일 년마다 도배를 계속 하고 어, 또 장판도 새로 하시면서 정말 관리를 잘하고 계시는 집들의 사례인데요. 예, 그, 어, 이런 관리를 잘해서 정말 뭐 아주 뭐 고급스럽고 뭐 화려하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어, 사람이 어, 생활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유지를 하면서 살고 계십니다. 예. 예. 또, 예. 그래서 지금 살펴본 바와 같이 지금 그 영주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천구백육십 년 말에서 칠십 년 초에 그 시에서 지은 시영 아파트라는 그런 특수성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 딱 결론이 나지 않은 상황이라서 지금, 어, 그런 한계가 좀 말씀을 드리는데 한계가 조금 있었고요. 근데 한편으로 또 보면 이런 부산의 시영 아파트 단지가 서른 개가 넘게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택들, 공동주택이나 또 그리고 다른 공동주택에도 어, 하나의 어떤 이제 이렇게 빈집이 없다가 서서히 생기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참고할 만한 점으로 저희가 한번 볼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어, 만약에 정말로 지원 사업이 다른 아파트로 들어갔을 때 어, 어떤 점들에 주의를 해서 우리가 또 가이드라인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가라는 점에 있어서 시사점을 줄 수 있다고 예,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십 년 전에는요, 아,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오십 년 전에는 영주 아파트를 건립할 때는 이렇게 빈집이 생길 거라 결코 생각을 못했을 것 같아요. 예, 그때는 정말 예, 살아가기 위한 집 한 채, 이제 방 한 칸이 정말 아쉬웠을 때니까. 그런데 이제 좀 멀긴 하지만 저희도 이제 예, 오십 년 후에는 이제 뭐 이런 거주지가 어떻게 변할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후 이제 저는 현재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후에 이제 빈집의 미래에서 저도 이제 그 오신 선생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서 좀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